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엔이더블유 뉴스 뉴미란입니다. 지난 삼월 이십오일 뉴질랜드에서 코로나 바이러스 비상 수준을 최고 단계인 사 단계로 선포하면서 많은 이들이 긴장을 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이어 지역사회 전파의 가능성을 두고 집에 머무는 것이 필수적이라며 슈퍼마켓과 약국, 병원 등을 제외한 비필수 비즈니스들은 향후 사 주간 문을 닫게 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많은 사람들이 생필품 사재기를 하는 등 큰 혼란이 뒤따랐습니다. 뉴질랜드 미라니 특파원이 전해드립니다.
Our plan is simple. We can stop the spread by staying at home and reducing contact. Now is the time to act.
뉴질랜드의 한 대형마트 앞. 늦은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장을 보러 나왔습니다. 곳곳에서는 특정 생필품들이 바닥을 보인 상태입니다. 아니 지는요 항상 이 시간에 장을 보러 왔는데 이렇게 사람이 많은 건 또 처음 봤슈. 아니 근데 왜 저렇게도 휴지들은 사재기는겨? 과도한 불안감으로 인해 필요 이상으로 구매를 하는 사람들이 늘고 있는데요. 하루빨리 코로나 바이러스가 안정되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엔이더블유 뉴스 미라니 특파원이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우리 생활 깊숙이 많은 것들이 변화하고 있는데요. 최근 근무 환경에도 큰 변화를 가지고 왔다고 합니다. 뉴질랜드 미란다 특파원이 전해드립니다. 최근 뉴질랜드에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빠르게 확산하면서 정부는 향후 사 주간의 외출 금지를 선포하였는데요. 이에 따라 많은 기업들이 재택근무로 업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아, 너무 일찍해서 몰랐어요. 저는 회사 지침에 따라서 지난주부터 재택근무를 하고 있는데요. 사실 요새 마스크 사기도 너무 힘들고 저 같은 경우는 대중교통을 이용해야 돼가지고 걱정이 좀 많았는데 그래도 정부에서 이렇게 좀 강력하게 제재를 하는 게 집에서 안전하게 업무를 볼 수 있어서 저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재택에서 근무를 할 수 없는 경우 직장을 잃는 경우도 있다고 하는데요. 뉴질랜드 정부에 따르면 고용주는 직원의 고용을 유지하는 데 최대한으로 노력해야 하며 이를 지킬 경우 직원 급여의 일부를 지원해주는 등의 방안을 내어놓고 있습니다. 엔이더블유 뉴스 미란다 특파원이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국제선과 국내선, 하늘길도 모두 끊겨 워킹홀리데이나 학업을 마친 학생들이 갈 길을 잃어 망연자실한 상태인데요. 한 워킹홀리데이를 온 학생과 인터뷰를 시도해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먼저 자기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뉴질랜드 워홀러 밀란이라고 합니다. 네, 지금 상황이 어떻습니까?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워킹홀리데이 비자가 거의 만료가 돼서 일하던 레스토랑도 그만두고 한국으로 가려는 비행기를 좀 알아보고 있었는데 사태가 이렇게 심각해져가지고 지금 발길이 묶인 상태고요. 한 달 동안 일도 할 수 없고 어디를 나갈 수도 없어서 지금 렌트비도 좀 걱정이고 여러 저런 걱정이 많은데 뭐니뭐니 해도 안전이 최고니까요. 다음 한 달간은 일단 집에서 지내면서 좀 제 일 년간의 워홀 생활도 되돌아보고 그리고 이제 향후 저의 미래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해볼 생각입니다. 걱정이 정말 많으시겠습니다. 당분간은 상황을 좀 지켜봐야 할 것 같은데요. 모쪼록 건강 조심하시고요. 하루빨리 이 사태가 안정되어서 무사히 귀국하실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뉴질랜드에서는 최근 아침 저녁 쌀쌀한 날씨가 이어지며 가을이 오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일교차가 심해진 만큼 건강에 유의하시길 바라며 전 세계가 힘을 모아 열심히 노력하는 만큼 필요 이상의 과도한 불안감보다는 개인위생에 신경을 쓰며 따뜻한 차 한 잔으로 여유를 좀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 요즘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지는 만큼 그 시간을 조금 더 생산적으로 활용해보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엔 조금 더 활기차고 기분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길 바라며 지금까지 엔이더블유 뉴스 뉴미란이었습니다.